통합이라는 허울 좋은 몽상가 김경수 전 도지사의 정치감각 없는 이야기를 듣던 오윤혜가 일침을 날리는데요.
개헌 자체도 대단히 중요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개헌 논의를 모든 걸 다 펼쳐놓고 그걸 일일이 이 개헌 이 방향으로 갈지 말지를 논쟁을 벌이는 그런 대선이 돼버리면 저는 말씀하신 대로 그런 우려가 현실이 될 거라고 보고요.
네. 네. 맞습니다.
합의할 수 이미 개헌안들은 다 나와 있죠. 각 당마다 대부분은 정리돼 있어서 합의할 수 있는 것만 빨리 추려서 마무리 짓고 바로 대선에 넘기고 나머지는 지방선거로 넘겨버려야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요걸 놓고 논쟁을 벌이고 싸움하고 이럴 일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힘이 하자. 우리는 그게 동의하지 않으면 그거는 제껴야죠.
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국민들에게 아, 개헌도 가능하구나라는 걸 효능감을 주는 겁니다. 그래야만 다음 지방선거 때 2단계 개헌을 후보들이 다 약속을 할 텐데 그 국민들이 거기에 대한 신뢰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 시기에 만일 합의가 시급한 개헌 사항들의 합의가 가능하다면 그건 지금이라도 빨리 하는 게 국가적으로 반드시 필요하다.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전 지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한 정치인이 너무 떠올랐어요.
네. 오윤혜님.
문재인 전 대통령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네.
저도 모르게.
네.
뭔가 너무 좋았던 시절도 있었고 코로나도 잘 극복하셨지만 되게 아쉬운 마음이 컸기 때문에 저는 결국 정권 교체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크고 작은 개혁들이 이루어지지 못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원하는 효능감은 이런 말도 안 되는 검찰 그리고 극우 이런 세력들은 사법 처리가 되면 저는 자연스럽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네.
통합보다는 정말 우리 사회에 필요한 개혁들을 빠르게 하는 거, 그렇게 해서 자리 잡게 하는 거, 그거를 많이 원하시지 않을까.
네.
저는 특히 그걸 원하거든요.
네.
네.